에휴. 소요 십이 통 쇠둔치마을. 자, 여기는 쇠둔치 마을이네요. 야, 쇠둔치마을. 동네 이름이 아주 특이합니다. 바로 소요산 길 건너편에 있는 동네인데 지날 때마다 동네 이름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소요산 바로 그, 그 안에서 입구에서 어, 입구에 있는 식당입니다. 거기서 막걸리 한 잔을 하고 본의 아니게 어, 음주 촬영을 하게 됐네요. 뭐 살짝 한 잔 정도, 한 잔 정도 먹었습니다. 자, 여기 쇠둔치마을. 일단 쇠둔치 마을에 대해서 어, 제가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동네 이름이 너무 재밌어 가지고 왜 쇠둔치 마을인가? 가만 있어봐. 근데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기 좀 뭐 좀 하나 물어볼게요.
예.
그 동네 이름이 쇠둔치 마을이잖아요.
예?
세- 동네 이름이 쇠둔치마을. 그 혹시 왜 쇠둔치 마을인지 그, 그 뜻이,
태진맛 빌라겠지?
동네 이름 쇠둔치, 쇠둔치마을.
어, 동네 이름.
그 왜 쇠둔치 마을이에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 모르겠어요.
예, 여기는 봉동로예요, 봉동로.
아, 그래. 어, 여기는 봉동로구나, 이렇게.
음, 봉동로.
어.
자, 마을에 들어서서 첫 번째 주민한테 어, 쇠둔치 마을이 왜 쇠둔치 마을인가 물어봤는데 모르시네요. 다음 만나는 주민, 어, 주민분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기찻길 옆에 있는 동네에 가지고 어, 기차가 지나갈 때만 이렇게 철커덕 철커덕 소리가 나지 뭔가 조용하네요. 아주 평화로운 동네입니다. 길가변에 이렇게 어, 이거 파구나. 이거 파꽃이구나. 파도 심어져 있고. 아, 여기 마침 또 아주머니 한 분이 계시다. 안녕하세요. 여기 동네 이름이 쇠둔치 마을이잖아요. 그 왜, 왜 쇠둔치 마을이에요? 혹시 아세요? 아, 그러세요? 어. 아, 고추 농사 지으시구나. 두 번째 만난 또 아주머니한테 물어봤는데 모르시네요. 왜 쇠둔치 마을인지. 아, 우리 멍멍이가 또 환영을 해줍니다. 어, 잘생겼다, 너. 어, 그래. 어, 너 텔레비, 너 텔레비에서 본 것 같다. 너 잘생겼다. 어, 그래, 그래. 여기가 쇠둔치 마을인데 왜 쇠둔치라 그래요?
예. 모르겠어요. 왜 쇠둔치인지 새로 정해져 그래. 상봉암동인데 쇠둔치라고 그걸 적어놓대.
예. 아, 여기가 상봉암동, 소요동.
상봉암동이야.
아, 쇠둔치라는 얘기는 전에 못 들어봤어요?
예, 이거 처음 생각하 쇠둔치를 왜 하는지 몰라.
아, 전에,
상봉암동.
아, 상, 원래 상봉암동이 여기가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동네 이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번 물어보려고요.
상봉암동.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이 동네 네. 왜 쇠둔치 마을인지 그거 혹시 모르세요? 네, 몰라요? 예, 알겠습니다. 세 번째 만나신, 만난 분도 모르시네요. 아, 쇠둔치 마을. 여긴 약간 빈집 같은 그런 집이네요. 그리고 이쪽은 소요 십이 통 마을회관, 그 다음에 경로당 같이 쓰는 건물입니다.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쇠둔치 마을에 대해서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어, 쇠둔치 마을에 대해서 어떤 풀이가 안 나오더라고요. 동네 내력이라든가 역사 이런 게 안 나와가지고 현장에 와서 제가 좀 이렇게 알아보려고 했는데 쉽지 않네요. 도로명은 봉동로, 여기가 바로 육 번 길, 봉동로 육 번 길. 마을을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어, 기존에 전철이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일 호선이, 어, 근데 새롭게 이렇게 전철이 또 놓여지네요. 아마 연천까지 확장 연장선을, 아, 만드는 그런 공사인 것 같습니다. 전철이 아마 연천까지 들어가는 전철, 새로운 공사입니다. 마을은 그렇게 크지 않네요. 한쪽은 이렇게 주거지역이고, 아, 이쪽서부터는, 어, 아마 이제 이쪽에 공단 쪽, 공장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길 입구입니다. 아, 담 옆으로 이렇게 담쟁이 덩쿨, 담쟁이 덩쿨이 있, 있는데, 아, 아주 정겹네요. 운치 있고. 오늘 날씨가 흐립니다. 좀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는 오지 않고 내일 올, 내일 올 것 같아요. 공장 옆으로 이렇게 닭을 키우고 있네요. 건강한 닭들이 많이 있습니다. 야, 여기는 진짜 적막하네요. 얼핏 보기에 공장도 폐쇄된 것 같고, 공장 앞 마당 같은데 여기도 뭐 덩쿨이 뭐 아주 그냥 복잡하게 이렇게 있네요. 저 멀리 공장 굴뚝이 연기가 안 나고 멈춰 있습니다. 어, 여기가 공장이구나. 굉장히 큰 공장 같아요. 무슨 공장인지는 얼핏 모르겠네요.
역시 공장이 폐쇄된 것 같습니다. 동네로 다시 빠져나왔습니다. 아, 마을 주민을 만나서 어, 이거 쇠둔치마을 좀 내력을 알아보고 싶은데 마을 주민을 볼 수가 또 없네요. 마을이 조용합니다. 일로 좀 지나갈게. 미안해. 어, 좀 지나갈게. 좀 지나갈게. 어, 어, 저쪽에 마을 주민분이, 노인분이 좀 계시네요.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뭐 궁금해가지고, 뭐 궁금해가지고 좀 왔는데, 이 동네 이름이 쇠둔치마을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근데 쇠둔치 뜻이 뭐예요? 혹시 아세요?
나도 몰라요. 나도 왜, 예.
어, 이게, 그러면 이게 마을 쇠둔치라고 언제 세워졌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예, 저도 온 지 여기 얼마 안 돼서.
얼마 안 됐어요, 여기요?
예, 예.
어, 동네 이름이 재밌어가지고,
예, 쇠둔치 마을이라고 저는.
야, 그 재밌잖아요. 동네 이름이 쇠둔치마을.
예, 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근데 물어봐도 모르신 분들이 많아요, 보니까.
많았죠. 예, 여기 저 통장이라 할까, 뭐, 뭐, 내가, 예.
저, 아, 통장님이요? 통장님 댁은 어디예요?
그쪽으로 들어가 보면 있어요.
어, 있어요?
예.
예. 야, 이 꽃도 예쁘다, 진짜.
이게 한 이뻐요.
예뻐요. 예.
예.
예. 나 이 꽃 처음 보는데요?
예?
처음 봐요, 이 꽃을요. 이거는, 이거는 꽃 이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꽃 이름 몰라? 꽃 이름.
예?
꽃 이름 몰라?
뭐?
이거.
꽃나무 이름을?
예, 예.
목, 나 몰라.
옆에 거는, 아, 이거 옆에 거는 목단.
이게는 목장꽃. 예, 여기서 나는 레아가 아니고 이렇게 그 가꾸기만 하는 게 예.
예. 예. 아, 이 꽃이 굉장히 예쁘네요, 이거요.
이뻐요. 여기서 요, 저렇게 오래 가고 여기는 일주일 가고 저렇게 뭐.
어, 이거 어디서 구했어요, 꽃이요?
예?
이거 원래 여기 있던 걸 꽃이에요?
예, 원래 다 온 게를 여기 깨깐한데 이렇게 컸어요.
어, 예. 아, 컸구나, 이렇게.
예, 깨깐합니다.
아, 꽃이 예쁘다.
쇠둔치 마을을 둘러보고 소요산 역 앞에 왔습니다. 저기 앞에 있는 산이 소요산입니다. 어, 제가 쇠둔치 마을을 알아보려고 했는데 주민분들도 많이 모르시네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을 뒤져봤습니다. 뒤져보니까 저기 앞에 소요산이 바로 신라때 고승 원효대사가 저쪽에 어, 소요암이라고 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산을 소요산이라고 하고, 바로 그 소요산 앞에 있는 쇠둔치마을, 그 쇠둔치 마을을 어, 원효대사가 쇠둔치라고 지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결, 원효대사가 동네 지명을 만드는 거네요. 뭐 국어 사전을 또 뒤져봤지만 쇠둔치 마을은 어, 못 찾아봤습니다. 제가 다음에 어, 기회가 되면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장을 만나보려고 했는데 통장이 또 일을, 통장님이 일을 나가셨다고 해가, 어, 해가지고 어, 그것도 또 알아보지 못했네요.